지금부터 100초 동안 취업을 하기 위한 기업의 이해, 안전수칙, 노동자 인권 등 어렵고 복잡한 문제들을 다양한 교육을 하는 정상고와 함께하면 얼마나 간단하게 이해되는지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미 다 아는데 뭐 더 할 거 있냐? 네, 있습니다. 같은 지식이어도 실제 현장에서의 경험은 다르기 때문에 자신이 모르는 위험과 마땅히 받아야 할 인권 또한 강사님과 선생님들이 자세히 알려드립니다. 선생님과 하는 상담이어도 꺼려지는 상담이 바로 진로 상담. 저희는 평범한 상담들과는 다르게 타로라는 익숙한 소재를 통해 학생들에게 조금 더 친근하게 다가가 자기 이해를 돕고 진로 상담을 해주는 독보적인 방법으로 학생과 상담하는 교육도 갖춰져 있습니다. 뉴스를 통해 기업의 이야기를 많이 접해도 실제로 헷갈린 것이 많은 중소기업의 이해, 그런 기업의 이해를 강사님과 함께 쉽고 빠르게 알 수 있는 수업을 진행합니다. 다른 학교에서는 그 직업이 되기 위한 공부를 진행하지만 정상고에서는 그 직업을 가지신 분을 초청해 학생들에게 더욱더 생생하게 전달하여 다양한 직업을 보다 자세히 알려드립니다. 정상고에 오면 반복적인 취업특강 학습을 통해 그 직업에 가까워지도록 여러분에게 친절히 알려드립니다. 아직 생각만 하고 계신다고요? 어떻게 해야 할지 망설이고 있는 그대! 만약 여기까지 보셨다면 이미 저희 정상고가 마음에 드신 겁니다. 편한 마음으로 정상고에 와주세요.